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치님과 수업 때 간단하게 랠리를 해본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그렇게 해보고 싶던 랠리를 간단하게나마 해보게 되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코치님이 공을 피딩해 주시고 제가 받아서 넘기는 것만 하는 거였는데도 넘기는 게 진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수업 영상을 보면서 고칠 점을 체크도 할 겸 복습도 할 겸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짧은 공을 드려볼게요. 그럼 치고 나서 가운데 돌아가고 치고 나서 가운데 돌아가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움직여 보면서 거리감을 그렇죠. 느껴보고 내가 어느 정도로 뛰어야 되는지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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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쳐 또 집중. 앞으로 달려 나오면서 그대로 쳐.
계속 공이 위쪽으로 뜨는 게 보이시죠? 이게 요즘 제일 고민인 부분이에요.
쳐 다시. 자, 준비. 생각보다 이게 처음에 해보면 그렇죠. 리듬이나 이 거리를 맞추는 게 쉽지 않아요. 둘, 스윙 쳐 다시 또 준비. 짧은 볼 또 뛰고 그대로 쳐. 그리고 또 뛰다 보면 자세가 또 자꾸 흐트러지죠?
백핸드 임팩트 때에도 힘을 못 줄 때가 있어서 네트를 넘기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또 집중 하나만 더. 박자 둘, 스윙 good shot. 바로 짧은 볼 치고 긴 볼까지 한 다음에 이제 랠리를 해볼게요.
네.
자, 준비. 짧아요. 앞으로
여기서도 하늘로 공이 뜨는 게 보이시죠? 특히나 짧은 공을 받을 때 여유가 없어서 치는 데에만 급급하다 보니 공이 더 뜨더라고요.
물러나서 자리 잡고
제가 백핸드 임팩트가 정말 약한 것 같아요. 좀 더 하체를 쓰고 몸통을 쓰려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중. 리듬을 맞춰줘야 돼요. 멈춰주고 쳐. 또 짧은 볼 앞으로 달려나오고 그렇죠. 또 뒤로 물러나서 자리 잡고 스윙 또 짧은 볼 다시 한 번 더 뛰고 뛰고 스윙 또 뒤로 물러나서 자리 잡고 스윙 또 짧아요. 앞으로 달려나오면서 스윙 또 긴 볼 뒤로 물러나서 스윙. 그렇죠. 좀 쉬었다가.
아, 이게 공이 이렇게 뜨면 어떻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동작이 내가 공을 보고 먼저 이제 조금 더 예측한 상태로 빨리 뒤로 빠져줘야 공을 칠 수 있는 여유가 더 생기는 건데 공이랑 거의 비슷한 속도로 움직이다 보니까 당연히 공이 나를 앞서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떨어질 것보다도 내가 더 뒤로 빠져야 공을 보면서 기다렸다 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동작이 지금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아직은 신속하지 못한 거예요.
아,
자, 그럼 이제 좀만 앞으로 오시고 중간쯤 서보세요.
네.
그럼 거기서 이제 저랑 주고받기 랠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공은 당연히 스스로 판단해서 맞출 때는 항상 라켓이 세워진다 생각하고 앞으로 부드럽게 밀어줄 수 있게.
네.
그렇죠. 또 박자 그렇죠.
아이.
다시. 자, 공이 어디 떨어지는지 봐야 해요. 그렇죠. 움직여서. 그렇죠. 공이 길게 오면 약간 뒤로. 그렇죠. 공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게 보여.
어.
다 왔을 때 움직이려면. 그러니까 보면서도 그 공을 어떻게 칠지 계속 공을 칠 수 있게 박자를 맞춰줄 수 있게 자세 잡고 스윙 good shot.
오. 네, 보면서.
자, 앞으로. 그렇죠. 다시. 자, 이번엔 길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자꾸 스스로 판단해 보세요. 자, 준비. 다시 움직여 주시면서
공을 보느라고 제가 빨리 판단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계속 연습하고 감을 늘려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움직여서 쳐. 다시. 자, 준비. 자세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자신 있게 타이밍 맞춰서 저 자신 있게 박자 맞춰서 그대로 다시. 자, 준비. 움직여 주시고 둘. 그대로 집중. 타이밍 맞춰서 둘. 스윙 나이스 집중. 박자 맞춰서 둘. 스윙 쳐 또 집중. 타이밍 맞춰서 둘. 그대로 다시. 자, 타이밍을 맞추려고 노력해 주세요. 둘. 스윙 good shot. 또 박자. 그렇죠. 다시. 자, 준비. 움직여주고 스윙 다시. 박자 띄워주고 다시. 자, 준비. 움직여주시면서 스윙 다시 집중. 타이밍 맞춰주고 그대로 리듬 맞춰주고 스윙 또 박자 맞춰주고 스윙 또 박자 짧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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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마지막 한번 박자 그대로 나이스. 박자 그대로 다시 한 번만 더 마지막. 자, 준비. 움직여 주시면서 스윙 또 다시 준비. 리듬 맞춰서 스윙 또 집중. 리듬 맞춰서 스윙 쳐 다시 준비. 리듬 맞춰서 그대로 나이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랠리 연습은 랠리대로 이제 계속 공을 주고받다 보면 공이 어디로 튀고 어디쯤 올지 자연스럽게 감이 생겨요.
네. 네.
그러다 보면 폼은 조금씩 망가져.
네.
왜냐면 공을 넘기려고만 하다 보니 그 비율이 항상 내가 스윙 연습을 하면서도 랠리 연습을 병행을 하고 또 랠리 연습 때 잘 안 됐던 자세 연습은 자세를 자꾸 가다듬는다고 생각하면서 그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스크린 치실 때도 랜덤 모드를 활용하면 지금처럼 공이 막 마구잡이로 나오잖아요.
오, 네. 네. 아, 랜덤 모드. 네.
그래서 랜덤 모드로 이제 자꾸 연습도 많이 해보셔요.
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저는 수업 때 빠르게 움직인다고 움직인 것 같은데 영상으로 보니까 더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뒤로 갈수록 힘 빠지는 것도 보이고 체력을 많이 늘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코치님이랑 가볍게 랠리를 해보니까 다른 사람들과 게임을 할 수준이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테린이 모임부터 차근차근 나가보려고 합니다. 수업 때 열심히 치고 연습 열심히 해서 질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이 좀 안 좋은데 날이 많이 추워졌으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